34페이지에 거기에 자, S는 2, 3.
자, 지금 그 023 023 023 40, 40, 40, 40, 이렇게 또 좋아요 줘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하면 40, 023 7 2 3 0 7 41, 023 0 45, 5 0 5 0 40면 023 0 5. 자, 그러면
자, 이 방향은, 제 방향은 기준이 모기가 이제 그 기가
60페이지.
65페이지에 그 표기 자체를 기본으로 하시는 거 있는 표기 써있고 거기 1번에 T 1 5 1 0 0 0 1 그리고 왼쪽에 0 0 거기에 2 0 있어요.
자, G40, G40, 2, 1, 2, 1, 2,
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정리를 해서.
이렇게 해서 지금은
이렇게 보시면 프로그램이 여기까지 해서 프로그램은 다시 남아시는 가지고.